아, 이게 기독교의 정체성이 잘못하면 이름은 기독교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책에서도 유독교, 불독교, 막슈교 뭐 이런 표현을 막 썼는데, 또 마르크스가 예수님보다 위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도 심각하죠.
아, 네. 네.
근데 이유는 다른 게 없고 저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 부르심에 그 저는 그 저항할 수 없는 은혜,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은혜가 저를 이끌고 가기 때문에 제가 의지로 선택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어, 현재 에, 왜 하나님께서 저를 만드셨다. 저는 이제 인도하심이 어렸을 때부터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하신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책에 또 설명을 했지만 그 불교에도 출가까지 하고 군종장교로 군법사로도 복무를 했고, 그리고 사실 아, 젊은 나이에 조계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했죠.
네.
그리고 아, 또 전역하고 나서는 시민운동, 사회운동에 뛰어들면서 반기독교 어, 싱크탱크를 만들 때부터 참여했고, 법과 정치의 영역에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전도의 길을 막고 교회를 위축시키냐 이런 전략을 짜던 사람이었는데, 또 학문적으로 훈련받을 때도 아, 제가 유교 정치와 그 조선 정치사와 법의 역사를 연구를 많이 했죠. 대학원 시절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불교, 또 이제 그 조선시대 주류였던 주자성리학, 신유교라고 하죠. 그 깊이 공부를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시민운동과 사회주의 운동하면서 아, 소위 이제 신좌파 철학을 기반으로 한, 아, 사실 이제 자유주의 법철학을 표방하지만 사실은 좌파 철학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좌파 이론들에 정통할 수밖에 없게 되죠.
네.
그게 전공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 섭렵을 하, 한 상태에서 회심을 해버리니까, 근데 이제 특히 그 법철학자로서 기독교를 비판하고 어, 반기독교적인 전략을 수립하고 하려면 기독교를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종교개혁의 역사나 칼빈에 대한 그 신학적인 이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열심히 했죠. 그리고 한국교회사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한국교회를 비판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회심하니까 이미 준비된 걸로 <laughs> 그냥 그 한국교회사에 대한 이해, 또 이제 그 종교개혁사에 대한 이해, 그리고 신학적 이해, 특히 이제 그 개혁신앙에 대한, 그러니까 칼빈과 칼빈의 후계자들이 만든 세상, 어떻게 법을 만들고 어떻게 정치를 추구하고 경제활동은 어떻게 하고. 근데 이제 아, 교회의 일원이 되고 나서 충격을 받은 게 막스 베버의 그 명저죠. 지금까지도 안 믿는 교수들도 어, 그 은퇴한 민주주의 이론의 대가인 최장집 교수님도 그 인류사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저작 두 개를 최근에 그 막스 베버 책을 뽑았어요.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 그거랑 소명으로서의 정치. 그러니까 <laughs> 지금 한국 사회 정치 어떻게 이 혼란을 해결할 거냐, 선진화시킬 거냐 그러면 소명으로서의 정치다. <laughs> 근데 그게 다 기독교 문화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종교개혁의 산물이고. 근데 오히려 기독교계에서는 그런 얘기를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막스 베버 유행을 좀 주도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분석하고 연구를 많이 했거든요. 왜 이렇게 서구는 강할까? 특히 어, 이 개혁신앙과 칼빈의 영향을 많이 받은 청교도들이 만드는 정치와 법, 문화, 사회 이런 건 왜 강할까?
네. 네.
지방자치 왜 잘 돌아갈까?
네.
민주주의가 왜 프랑스는 안 되는데 미국은 잘 돌아가냐?
아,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을 기독교를 비판할 때도 영미를 적으로 생각하니까 <laughs> 더 이제 강력하게 연구했던 게 어, 회심하면서 폭발적인 은혜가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에, 사실 이천칠 년에 회심하고 교회를 다니면서 제일 충격을 많이 받았던 게 우리 크리스찬들이 전혀 몰라요. 그리고 어, 성과 속을 분리하는 종교개혁 전에 잘못된 신앙에 많이 빠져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유교적인 거를, 그러니까 지금 영미권에서 한국 연구 관련한 전문 서적 중에 권위 있는 책이 이제 유교법 민주주의, Confucianism, Law and Democracy in Contemporary Korea라는 책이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영국하고 미국에서 동시 출판됐는데 좀 어, 기라성 같은 학자들이 참여했는데 저 빼고는 다 기라성인데, 제가 공동 저자로 참여하면서 어, 했던 연구가 한국의 법과 정치에 남아있는 유교적 요소를 뽑아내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 그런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유교네 하는 거를 뽑아내는 게 또 제 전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유교 문화를 많이 접하면서 충격을 시리즈로 받는 거죠.
아,
그러니까 사, 생사관, 장례 문화. 그러니까 이제 기독교가 어, 삶의 방식이어야 되는데 장례 치를 때 유교적인 생각들이 막 나타나고, 그리고 장례뿐만 아니라 어떤 조직을 만들 때도 무엇이 성경적인가, 어떤 조직이 성경적인 조직인가를 고민하지 않고 유교적 조직을 만든다든지, 그리고 성역할, 이 그, 어, 성역할이나 요즘 논쟁되고 있는 젠더 문제를 인식할 때도 아, 이게 예, 성경은 차별적이지 않거든요.
네.
근데 굉장히 유교적 관점에서 바라본다든지, 특히 직업관, 사농공상의 유교적 마인드를 가진 크리스찬들, 그리고 심지어는 직업윤리가 없어요.
네.
청교도적인 직업윤리가 전무합니다. 기독교가 전래된 지 백 년이 넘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그러면서 이제 의문을 갖고 이런 걸 개혁하지 못하면 아, 이게 기독교의 정체성이 잘못하면 이름은 기독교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책에서도 유독교, 불독교, 막슈교 뭐 이런 표현을 막 썼는데, 또 마르크스가 예수님보다 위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도 심각하죠.
아, 네. 네.
그래서 아, 이게 정상적으로 기업을 할 때 성경적으로 하는 건 어떤 것일까? 또 직업인으로서 어떤 어, 기독교 윤리를 가지고 직업생활을 해야 될까? 또 정치에 참여할 때는 지금 대선 때도 엄청 혼란이죠, 크리스찬들이.
네.
그래서 어, 어떤 목사님은 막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우리 기독교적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대통령을 선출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해서 제가 그 목사님께 그럼 대통령이 기독교적 가치를 실천하면 목사님은 뭐 하시려고요? 제가 이렇게 <laughs> 질문을 드렸는데 어, 그런 식으로 우리가 대혼란이죠.
네.
그러니까 어떤 정치인을 선택해야 되냐, 그리고 어떤 정치가 지금 통전적인 성경적 역사인식에서 필요한 정치냐, 이런 거에 대한 인식이 전무하죠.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이 구약시대인지 이십일 세기인지 구별이 안 되고, 그래서 아 이거를 제대로 어, 비판도 당하고 뭐 공격도 많이 당하지만 아, 바른 길을 가야 되겠다. 그리고 이거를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치지 않으면 정말 아, 한국 교회가 아, 이 반기독교 세력이 공격해서가 아니라 자멸하겠다. 이런 어떤 문제의식을 갖게 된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